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은 전 세계 방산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꿨습니다. 그동안 미국과 나토 소속의 일부 군사강국만이 점유하고 있던 방산시장을 백팔십 도 뒤집어버린 것인데요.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 방산 수출을 막아낼 적수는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거 엠십육 소총의 라이선스 생산조차도 온 국가의 역량을 총동원해서 간신히 성공했던 것과 비교하면 이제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기술력은 눈부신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자랑스럽게 여기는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부터 각종 호위함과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등 지상과 해상, 항공 분야를 가리지 않고 대한민국의 방산무기가 수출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아쉬움도 함께 남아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해당 무기들의 국산화율이 백 퍼센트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국산화율은 방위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자 지표이며 특정 국가의 국방력을 나타낼 때 많이 사용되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국산화율이 높을수록 외국으로부터의 기술 의존도가 낮아지며 국방자립도가 높아진다고 표현하는데요. 대한민국이 우수한 성능의 무기를 연달아 개발하고 있지만 일부 기술과 부품들은 여전히 선진국에 의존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방위산업의 국산화는 궁극적으로 국가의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하는 것을 넘어 타국의 의존도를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며 또 단순히 제조 가능 여부를 넘어 국가의 광범위한 전략적 계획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을 이끄는 힘이라 할 수 있는 부품 국산화의 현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방위산업에서 중요한 것은 무기 자체의 성능만이 아닙니다. 완성된 무기의 성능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우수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이외에도 하나의 무기를 만드는데 들어가는 주요 부품과 기술들이 어느 정도까지 자국의 기술력으로 제작되었는지 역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다른 나라의 기술력으로 제작된 부품이 탑재되면 될수록 기술적 간섭과 수출 제약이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전 세계에서도 특정 기술과 부품으로 인해 방산무기를 타국에 수출하기 어려웠던 사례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명품 자주포인 케이 나인도 독일 파워팩을 사용함에 따라 수출에 제동이 걸렸던 사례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유에이이에게 케이 나인 자주포를 수출하려 시도했으나 독일이 발목을 잡은 것인데요. 독일은 전범국가였던 과거의 역사 때문에 지금은 자국의 무기가 분쟁 위험이 있는 국가에 판매되는 것을 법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 케이 나인의 파워팩이 독일제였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독일제 파워팩을 사용하는 이상 우리가 함부로 독일의 법안을 무시할 수가 없었으며 이에 따라 목전에 두고 있던 케이 나인의 유에이이 진출이 무산되었던 것입니다.
향후 국산 파워팩을 장착하고 다시 유에이이에 수출을 시도할 예정인데요. 이러한 사례는 자주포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전투기 수출에서도 타국 기술이 발목을 잡을 여지가 충분합니다. 대한민국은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 등 성능이 우수한 전투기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해외에 백 대 이상 수출이 이뤄지고 있으며 케이에프 이십일도 여러 국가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 기술의 국산화율이 높지 않아 언제든 미국이 수출에 제동을 걸 수 있는 위험이 존재한다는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례에서 보는 것처럼 방산무기는 그 자체의 성능 못지않게 해당 무기에 얼마나 많은 국산 부품과 기술력이 투입되었는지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군사력에서 세계 최강이라 불리는 미국을 비롯하여 영국, 프랑스, 독일 같은 군사강국들이 자국 기술력을 확보하고 방산무기들의 국산화율을 최대한 높게 유지하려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인데요. 우리 대한민국도 방위산업의 성장과 경쟁력 유지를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제도적 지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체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방산무기의 국산화율 증대 계획에 따라 현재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주요 무기들은 국산화율 칠십칠 점 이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이런 수치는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즉, 우리 대한민국의 국산화율을 세계 어디와 비교해도 절대 꿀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로 하는 백 퍼센트 달성에는 여전히 이십삼 퍼센트 정도가 부족한 상황인데요. 군사무기에서 사소한 볼트라도 문제가 생긴다면 치명적인 기능 고장을 일으키는 것은 자명합니다. 이에 따라 이십사 다시 일 차 부품 국산화 개발 지원 사업은 대한민국의 무기체계에 필수적인 부품을 수입이 아닌 국내 제품으로 대체하려는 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번 부품 개발 사업의 주관 기업으로 선정될 경우 최장 오 년까지 개발 비용의 일부를 방위청이 지원해주겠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총 개발 비중 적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기업 규모에 따라 개발 비용을 지원하며 국내 무기 부품의 국산화 작업에 적극적인 의지를 보였습니다. 부품 국산화 개발은 결과적으로 향후에 필요한 물량을 감안할 때 수입 대체 효과로서 약 이천삼백팔십육억 원의 가치를 얻게 될 것이라고 전망되는데요. 현재 핵심 부품의 국산화가 진행 중인 대표적인 무기는 천궁투입니다. 천궁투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개발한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으로 한국형 패트리어트로도 불립니다. 이 시스템은 고도의 레이더 기술인 PESA 방식의 삼 차원 위상 배열 X-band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어 다수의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하고 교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레이더를 효과적으로 운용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전원 공급뿐만 아니라 레이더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특정 전압과 전류의 변환을 비롯해 시스템을 과전압이나 과전류 등의 위협으로 보호할 고전압 전원 공급 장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러한 기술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우수한 성능의 레이더를 보유하고 있더라도 안정적인 작전이 불가능한데요. 방위청은 이 고전압 전원 공급 장치의 국산화 개발에 약 오십사억 삼천이백만 원의 예산을 투입할 예정이며, 이는 천궁투뿐만 아니라 다양한 무기 시스템의 레이더 성능 개선과 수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천궁투의 고전압 전원 공급 장치 이외에 그 다음으로 진행 중인 국산화는 해궁 함대공 유도탄입니다. 해궁은 적의 미사일이나 항공기를 요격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적 타깃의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시스템이 필수입니다. 이러한 해궁의 탐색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비가 바로 로터리 조인트라는 부품입니다. 로터리 조인트는 해궁의 탐색기가 삼백육십 도 전방위로 타깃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탐색 시스템과 통제 시스템 간의 연속적인 데이터 송수신을 가능하게 합니다. 만약 로터리 조인트가 없다면 탐색기와 통제 시스템 사이에 신호 전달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 목표를 정확하게 추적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함대공 유도탄인 해궁에게 있어서 적 타깃을 정확하게 추적하는 것이 어려워진다는 것은 곧 작전의 실패를 의미하는데요. 그만큼 중요한 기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외에도 방사청에서는 무려 아홉 개의 분야에서 국산화 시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중 약 오십 퍼센트를 넘는 다섯 개 분야는 케이에스에스 투 잠수함의 필수 부품부터 시작해 현대 잠수함의 필수 조건인 에이아이피의 핵심 기술까지 모두 국산화로 추진 중입니다. 여기에는 잠수함용 도플러로그, 통합통신 안테나 두 종, 공기 감시장치, 브이엘에프 엘에프 수신용 안테나 조립체, 씨에이에스 및 피알에스 배선장치 등도 함께 국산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들이 국산화가 완료되면 향후 우리 대한민국의 잠수함들은 국내에서 유지 보수 및 작전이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작전 시간과 작전 범위는 비약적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 말고 다른 세계 군사강국들의 실정은 어떠할까요? 유럽은 방위산업의 기술력 증대와 국산화를 위해 조직적인 연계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유라는 유럽의 공동체를 통해 금전적 자금 지원은 물론이고 중앙화된 방위장비의 카탈로그 구축 등 조직 차원에서의 체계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랑스와 독일 등 핵심 국가들은 이유 차원에서의 지원뿐만 아니라 자체적인 지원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자국산 레이더 생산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방위비 증액과 함께 자국 방위산업들의 생산량을 높이기 위한 변화도 주저하지 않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독일의 한방산업체는 연간 다섯 개 미만의 대형 레이더를 제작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열다섯 개까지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레이더 장비 생산의 증가는 독일산 무기들에 필요한 레이더 수요량을 독일의 자체적인 공급이 가능하게 함으로써 무기의 국산화율을 높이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독일과 유럽의 사례는 우리 대한민국도 방산부품의 국산화를 위해서는 기술 지원, 재정 지원 정책이 지금보다 더 발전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과거의 국산화 문제 앞에서 많은 갑질을 당했던 바 있는데요. 에프 십오 케이의 타이거아이 사건은 대한민국의 방위산업과 관련된 중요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대한민국은 미국으로부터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를 도입하면서 전투기의 핵심 장비 중 하나인 타이거아이 야간 투시 장비의 성능 저하 문제를 겪었습니다. 타이거아이는 야간 전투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장비로 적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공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타이거아이가 문제되어 실전 배치 후 야간 투시 장비의 성능 저하 문제로 인해 작전 수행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미국 측이 제공한 장비의 기술적 결함으로 밝혀졌으며 이후 미국의 보안 조치를 통해 개선되었지만 당시 대한민국의 가장 강력한 전폭기였던 에프 십오 케이의 치명적인 기능 결함으로 제대로 된 임무를 수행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우리의 안보에는 구멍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사건으로 대한민국 국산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부각시키는 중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우리가 결함을 수리할 수 있는 기술이 충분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과의 계약 문제로 강 건너 불구경하는 것 마냥 아무 조치도 못했던 가슴 아픈 사건이었는데요. 사실 현재 기준으로 방산부품의 국산화 백 퍼센트는 다소 먼 이야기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과 같은 꾸준한 국산화 개발과 지원이라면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에게는 이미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전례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케이 투 흑표전차 개발 당시 국산 파워팩에서 엔진을 보호하는 온도 설정의 이상현상 및 변속기의 냉각팬 회전속도 부족으로 냉각이 되지 않아 독일산 엠티유 파워팩을 대체해 운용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에는 이러한 문제점을 모두 개선하고 시험평가를 통과해 현재는 국산 파워팩을 장착해 운용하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구경의 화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팔 미터 포신이 필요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미국산 자주포를 라이선스 생산했던 케이 오십오의 운용 수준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케이 오십오보다 두 배나 많은 충격량을 견딜 수 있는 폐쇄장치와 마운트를 재설계하여 테스트하는 반복 과정을 거쳐 팔 미터 포신을 제작한 덕분에 케이 나인 자주포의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외에도 아직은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첨단 항공엔진 개발은 후발주자이지만 무인기용 이 점 오 톤급 터보엔진과 사 점 오 톤급 터보엔진은 현재 개발 중이며 향후 이천삼십칠 년에는 주력 첨단 엔진의 개발도 예정되어 있어 대한민국의 무기부품 국산화 작업에 점차 속도를 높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방산무기의 국산화는 대한민국에게 안보, 군사, 경제적 이익을 모두 가져다 줄 수 있으며 지속해서 많은 투자와 개발을 하는 만큼 세계를 선도할 수준의 기술 개발 소식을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